십오 장입니다. 십오 장 이십 절, 이십 절에서 육십삼 절까지 다 같이 한 음성으로 읽겠습니다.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러하니라. 유다 자손의 지파의 남쪽 끝 에돔 경계에 접근한 성읍들은 갑스엘과 에델과 야굴과 기나와 디모나와 야다다와 게데스와 하솔과 잇난과 싯과 델렘과 브알롯과 하솔 핫다다와 그리옷 헤스론 곧 하솔라와 아맘과 세마와 몰라다와 하살갓다와 헤스몬과 벳 벨렛과 하살수알과 브엘세바와 비스여다와 바알리와 이임과 에셈과 에돌락과 그실과 호마, 홀마와 시글락과 만난나와 산산나와 르바옷과 실힘과 아인과 림몬이니 모두 스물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평지에는 에스다올과 소라와 아스나와 사노아와 엣간님과 답부아와 에남과 야르뭇과 아둘람과 소고와 아세가와 사아림과 아디, 야디다임과 그데라와 그데로다임이니 열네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스난과 하디사와 믹달갓과 딜르안과 미스베와 욕드엘과 라기스와 보스갓과 에글론과 갑본과 라맘과 기들리스와 그데롯과 벳다곤과 나아마와 막게다이니 열여섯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림나와 에델과 아산과 입다와 아스나와 느삽과 그일라와 악십과 마레사니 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에그론과 그 촌락들과 그 마을들과 에그론에서부터 바다까지 아스돗 곁에 있는 모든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아스돗과 그 촌락들과 그 마을들과 가사와 그 촌락들과 그 마을들이니 애굽 시내와 대해의 경계까지 이르렀으며 산지는 사밀과 얏딜과 소고와 단나와 기럇산나 곧 드빌과 아납과 에스드모와 아님과 고센과 홀론과 길로이니 열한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아랍과 두마와 에산과 야님과 벳다푸아와 아베가와 훔다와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과 사올이니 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마온과 갈멜과 싯과 윳다와 이스르엘과 욕드암과 사노아와 가인과 기브아니 기브아와 딤나니 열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할훌과 벳술과 그돌과 마아랏과 벳아논과 엘르곤이니 여섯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기럇 바알 곧 기럇 여아림과 랍바이니 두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광야에는 벳 아라와, 아라바와 밋단과 스가가와 닙산과 소금성읍과 엔게디니 여섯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예루살렘 주민 여부스 족속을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오늘까지 유다 자손과 함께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아멘. 계속해서 유다 지파의 그 지분들, 그 분배받은 땅들을 지금 기업들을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기업이라고 말을 할 때 우리가 정확하게 이렇게 음, 이해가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 땅 받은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유산 받은 것이다 이러면 되는데 그걸 왜 굳이 기업이라고 할까? 그러면 우리나라 사람은 기업이라고? 기업은 삼성, 엘지, 에스케이 돼야 기업인데 조금 작은 중소기업이 되는데 왜 이걸 기업이라 할까? 그게 참 대한민국의 슬픈 현실이죠. 기업이라는 게 뭡니까? 거대 기업, 뭔가 mega enterprise, 어, 재벌들, 소수의 대한민국 소수의 영 점 일, 영 점 몇 프로만 가지고 있는 것, 그걸 기업이라 보는 그 왜곡된 시각이, 그 관념이 계속 대한민국 건국일에 이렇게 내려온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자산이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터전을 기업이라고 못 보는 겁니다. 그래서 업자는 하는 일을 하는 걸 말하는 것 아닙니까? 기반과 일하는 것, 일할 수 있는 것, 그것이 사실은 기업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오늘 유다지파가 분배받은 이곳을 기업이라고 말하는 이유는 뭐냐면 사명이고 임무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그게 나오는 것 잘 벌어먹고 잘 떼먹는 것, 그게 기업이 아니고요. 사람들 시켜가지고 착취해가지고 그 이윤을 남기는 것, 마르크스가 말한 것처럼 그게 기업도 아니고요. 어, 애들 요즘 꿈이 그거라고 그러잖아요. 바뀌기도 했지만 뭐 장래 희망이 뭐냐 하니까 한참 그 지배했던 게 뭡니까? 기업, 어, 건물주라고 그러잖아요. 건물주. 건물주의 그 꿈이 뭡니까? 아, 아무것도 안 하고 새 받아먹는 그 재미라는 거죠. 건물 올려놓으면 요즘 새 나오던가요? <laughs> 둥둥 뛴 데가 천지인데 그 사람들의 어떤 고충을 모르는 거죠. 그런데 그 기업이라는 것을 뭡니까? 내가 손가락 까딱 안 하고 거기에서 꺼내 먹을 수 있는 단물 정도를 기업이라고 보는 거죠. 그러나 이스라엘에게 주신 하나님의 기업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사명입니다. 임무입니다. 그래서 이십 절에서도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그 기업이 받은 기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사람 스스로도 이루어낼 수 없는 거라는 것이죠. 스스로 개척하거나 만든 것보다 누구로부터 양도받고 부여받은 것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이라면 우리는 겸손해야 되고 그 일을 위해서 우리가 쓰임받고 열심히 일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만 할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유다지파와 오늘 우리는 우리의 삶의 환경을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았고 일하고 헌신해야 될 사명이 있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기업이라는 것을 이해가지 않을 때 우리는 여기다가 한 말을 더 붙여봅시다. 사명입니다. 사명. 우리의 기업은 사명은, 사명입니다. 그 사명을 받들어서 성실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유다지파가 분배받은 땅의 유형을 크게 네 종류로 보고 있다고 지금 나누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는 뭐냐면 어, 이십일 절에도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 남쪽 끝 에돔 경계 이러죠. 그래서 이게 남방지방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남방지방을 말한다니까 우리 지역에서 남쪽 따뜻하고 살기 좋은 것 그런 것이 아니고 이스라엘 지역에서 남방지방은 뭐냐면 다른 한글 번역에서는 이 남방지방을 단에서 브엘세바, 그 다음 또 밑에 남쪽 지역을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그 네게브라고 이야기합니다. 네게브. 그래서 다른 한글 현대어 번역에서는 네게브라고도 있죠. 남방지방 대신에. 그게 무슨 뜻이냐면 황무지입니다. 황무지. 그렇게 좋은 지역이 아닙니다. 비가 잘 안 오고 그렇게 막 먼지 날리는 황무지 지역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지역은 어디냐면 삼십삼 절에서 사십칠 절까지가 두 번째 지역인데 삼십삼 절에 보면 평지입니다. 평지. 평지니까 여기도 평평하게 괜찮지 않을까. 꼭 그런 것만 아닌 것 같습니다. 사십칠 절에 보면 애굽 시내에서 대해까지 이럽니다. 여기 대해는 지중해를 이야기하는 거죠. 지중해 바다. 그러니까 애굽에서 지중해까지 그 여러 나라의 경계가 있고 큰 나라 애굽이 있는 곳, 그 상당히 군사적으로 그 조금 그러니까 위험을 도스, 위협이 도사리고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평지이지만 평지니까 더 위험하겠죠. 적군들이 안 그러면 침략을 받기에 더 위험한 곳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 사십팔 절에서 육십 절까지 보면 그 사십팔 절에서도 그렇게 말이 시작되는데 산지입니다. 산지, 산악지대. 그러니까 대부분 이스라엘의 산악지대는 초목이 많은 곳보다는 어떻습니까? 그 바위산 지형이죠. 그래서 어, 거기도 좀 험산, 험산줄령 그런 곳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육십 절에서 육십일 절까지 나오는데 그 광야지대입니다. 광야. 광야는 사막하고는 다르지요. 그렇지만 거기도 뭡니까? 척박한 땅. 그러니까 이스라엘 전체 지형이 그렇게 좋은 땅이 몇 군데 없으니까 이런 땅 중에 몇 곳을 유다 지파가 지금 분배받은 겁니다. 그래서 이, 이 시간 뭐 일일이 그 지명을 다 살펴볼 수는 없고 그것도 제 능력을 넘어서는 거고, 다시 유다 지파의 생각을 한번 봅시다. 이 유다 지파는 지금 뭐냐면 분배받은 땅입니다. 그 많은 땅들 중에서 이스라엘은 전체 땅에서 분배받은 땅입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열한 지파는 가지는 땅이 따로 있었고 그들 중 한 지파 한 가족으로서 유다 지파가 할당된 땅을 받은 겁니다. 그러니까 분명히 지정된 한계가 있는 겁니다. 다 있는 게 아니고 내가 다 가지는 것이 아니고 지정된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지정된 한계가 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다른 이웃 지파들과 다른 형제 지파들과 공존을 위해서 그 지파들을 존중해야 되고 자기 만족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그 삼국시대처럼 고구려, 백제, 신라가 있는데 통일을 위해서 다른 막 중국이나 당나라나 이런 것 연합해가지고 막 또 안 그러면 삼국 중에 두 나라가 연합해서 막 몰아붙이고 싸우고 침략하고, 그래서 저 부여라는 땅 그쪽에는 보십시오. 막 고구려였다가 아 백제였다가 고구려였다가 신라였다가 자고 일어나면 막 고구려고 자고 일어나면 신라고 자고 일어나면 백제고 자고 일어나니까 중국 애들이 와 있고 막 이, 이런 막 복잡한 지형이 아니고, 그래서 하나님도 뭐랍니까? 지계석을 옮기지 마라. 내게 정해준 그 땅을 옮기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까지 말씀하십니까? 그게 평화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평화가 가능합니까? 내게 주신 환경에 만족하지 못하면 평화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것도 정확하게 구분해야 되는 거죠. 비전과 야망은 다릅니다. 비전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경계까지 가서 만족하는 거고요. 야망은 뭡니까? 끝도 없는 겁니다. 끝도. 끝도. 돼지가 많이 먹어서 돼지라고 그러잖아요. 이 돼지가 자기가 먹을 수 있는 분량이 한 팔십이라고 그러면 사람이 먹고 싶을 때 먹는 게 백이 넘어간답니다. 어. 초과하는 건 사람이랍니다. 동물 중에. 어, 먹어야 될 걸 초과하는 거. 그러니까 사람이 식성부터 근성부터 바라보는 생각부터 경계를 넘어가려고 자꾸 그런다고요. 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것에 만족하지 못하면, 이웃을 바라보지 못하면, 존중하지 못하면 안 되는 겁니다. 자기 만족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우리에게 주신 분복에 감사할 줄 알고 비교나 욕심이나 질투 그런 것들을 버리고 평화와 복된 상태를 우리는 지켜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뭡니까? 공존할 수 있고 하나님의 샬롬, 하나님의 평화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분배해 주신 겁니다.
여기 사람들 모아놓고 협의하라고 한번 열두 시 해보십시오. 결정 안 나죠. 대한민국의 당이 큰 당 두 개에 작은 당 한 서너 개인데 결정 나니까 <laughs> 결정 안 나잖아요. 사람이 결정하라고 그러니까 결정이 안 나잖아요. 다 자기가 옳잖아요. 근데 이게는 하나님께서 결정해 주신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결정, 하나님의 마음을 살펴야 되는 겁니다. 그게 그리스도인으로서 비전의 사람이 되는 것이죠. 자, 이십일 절 중간에도 또 사십일 절 마지막 부분에도 그래서 뭐, 뭐 어떤 말이 계속 나오냐면 경계라는 말이 나옵니다. 경계, 경계. 그러니까 경계라는 것은 어떤 것이겠습니까? 그 안에 있어야지 넘어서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경계라는 것은 안에 있어야 되고 넘어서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한한 개발이나 정복사함은 위험하기 짝이 없는 겁니다. 이번에 유엔 총회에 가장 죄송합니다만 내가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만 가장 스타는 트럼프 대통령도 아니고 그 우리 문재인 대통령도 아닙니다. 유엔 총회에 연설했던 것 중에 가장 스타는 누구냐면 스웨덴 출신 열여섯 살 소녀. 소녀가 와가지고 뭐냐면 환경보호 운동을 한 소녀예요. 그래서 이 소녀가 어, 어른들을 향해서, 기성세대를 향해서, 선진국을 향해서 막 일침을 낳는 거예요. 어? 어떻게 환경을 생각하지 않느냐. 당신은 이 세대를 살다가 이 세상을 떠나면 되지만 나와 우리 다음 세대는 이 환경에서 살아야 되는데 왜 환경 보호하지 않고 왜, 왜 거짓말 하느냐는 겁니다. 그래서 이 소녀가 열 살 때 학교를 자퇴를 합니다. 왜 자퇴를 하냐면 학교에서 배울 게 없다. 왜 배울 게 없느냐? 학교에서 배워야지. 학교에서 배우는 것은 환경 파괴밖에 없다. 지금 열여섯 살인데 유엔 총회에 초청받는데 스웨덴에서 배 타고 왔습니다. 왜 비행기 안 타냐고 그러니까 비행기 타면 비행기가 탄소를 그렇게 배출을 많이 한답니다. 환경 파괴의 주범이랍니다. 그래서 비행기 못 탄다는 거예요. 그래서 배를 타고 오는데 배도 기름 안 넣고 태양철판으로 오는 요트를 타고 온 거예요. 그리고 옷도 열여섯 살 소녀인데 몇 벌 없답니다. 옷 많이 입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그것도 낭비라는 거죠. 자연 파괴라는 거죠. 그러면서 막 신랄하게 각국의 대통령들과 지도자를 막 비판합니다. 무한하게 개발해서 있는 것 먹을 수 있는 거라서 더 먹어서 자기 몸을 망치고 이 환경을 망치는 것, 그거 넓게 보면 하나님 뜻도 아닌 거지. 어, 그러니까 생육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라 그랬는데, 네. 그것이 뭡니까? 개걸스러워라고 하나님 말씀하신 적 없습니다. 그리고 그 환경을 섬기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죠. 그걸 우리가 한번 깊이 생각해 볼 만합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의 입장에서는 문재인 대통령이 노벨상을 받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저 미국의 대통령은 뭐랍니까? 대놓고 기자들 앞에서 나는 노벨상을 받을 자격이 있다고 <laughs> 그러잖아요. <laughs> 그러면서 뭐 그 이유가 뭡니까? 오바마도 받았는데 내가 왜 못 받는데 <laughs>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런데 그거 헛물 키는 것 같습니다. 잘하면 이 열여섯 살 소녀가 노벨상을 받을 것 같습니다. 지금. 그렇게 되면 정말 부끄러울 거예요. 기성세대가. 하나님 주신 그 마음도 무한한 개발이나 정복이나 그것을 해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경계를 주셨습니다. 그 경계는 무엇입니까? 그 안에 있어야 되고 그 선을 넘어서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영적인 경계선을 넘는 자가 최초의 자가 뭡니까? 거짓의 아비 마귀였죠. 어떻게 됩니까? 타락합니다. 어, 넘어서서는 안 되는 것이죠. 안에 있어야 안전한 겁니다. 그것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십일 절과 사십칠 절의 경계, 그 경계의 모습을 보면 남쪽은 에돔이라고 그러고 평지는 애굽 시내와 대해 곧 지중해까지라고 합니다. 그것이 서쪽의 경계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이 유다 지파에게 주신 이 땅들이 분배해 주신 그대로 그렇게 비어있는 땅이 아닙니다. 남쪽에 에돔과 가까이 있고 평지에는 저 애굽 시내와 있고, 근데 또 그 안으로 들어가 보니까 뭡니까? 입주 계약하고 그냥 비용 치르면 그냥 들어갈 수 있는 빈집인 줄 알았는데 그 지명만 잘 보아도 이것이 빈 땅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사십오 절에 보면 에그론 있고요. 사십육 절에 보면 아스돗 있고요. 그 밑에 더 내려가면 가사라는 도시도 있습니다. 그게 에그론, 아스돗, 가사, 이것이 누구의 땅입니까? 다 블레셋 땅입니다. 블레셋 나라의 그 작은 도시 국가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 그대로 다 진치고 있었습니다. 어. 근데 그 가니까 하나님께서 야, 열쇠 주면서 야, 이 니네 집이다. 내가 축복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빡 이러니까 사람이 들어있어. 이거 어떡하라는 겁니까? 하나님 이거 왜 우리들 왜 이렇게 어, 뭐, 뭐 확 당황스럽게 하는 겁니까? 약속은 그러니까 약속은 받았지만 그냥 저절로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은혜는 무엇입니까? 복이면서도 사명이 있다는 겁니다. 해야 될 일이 있다는 겁니다. 청소해야 될 건 청소하고, 닦아내야 될 건 닦아내고, 몰아내야 할 건 몰아내고, 곰팡이면 씻어내야 되고, 병원균이 있으면 소독해야 되고, 그런 일들이 우리에게 있는 것, 그 사명이 있는 것, 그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기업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업이라면 우리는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그 주신 복을 확신하고 개척해 나가면서 그 자리에서 헌신해야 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기업입니다. 그래서 더 해야 될 것은 개척하고 헌신해 나가는 일입니다. 자, 그러면서 유다 지파가 분배받은 곳 중에서 중요한 도시가 이제 끝에 나오고 있습니다. 보면 어느 도시입니까? 예루살렘이 나옵니다. 예루살렘 끝에요. 오십, 아니, 육십삼 절 맨 끝에 예루살렘.
근데 이 예루살렘에 대한 유다지파의 대처는 뭐냐면 어떻게 끝에 나오냐면 여부스 족속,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여부, 그 여부스 족속 사람들을 쫓아내지 못합니다. 어, 하나님께서 주셨는데 쫓아내지 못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함께 거주합니다. 같이 있게 됩니다. 같이 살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지금 시각으로 보면 공존하는 평화와 아름다운 모습 아닙니까? 그렇게 말할 수도 있는데 그게 좋으면 되는데, 그게 아무 문제가 없으면 되는데 하나님은 그 미래가 보였던 것이죠. 그 미래가. 어른들 그러잖아요. 너희 둘이 사귀나? 예. 좋았어요. 뭐해? 좋았어요. 없으면 못 살아요. <laughs> 근데 어떤 어른은 아닌데, 아닌데. 그러다 뭔 일 생기면 뭡니까? 내가 뭘 하대. 이러잖아요. 내가 뭘 하대. 내가 뭘 하대. 그것도 뭐 사랑하면 끝까지 사, 뭐, 사랑하는 거지만 또 어른들의 어떤 마음에서는 뭐라고 합니까? 내가 뭘 하대. 그때 뭘 하대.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예루살렘 땅을 유다지파의 자손의 땅으로 줬어요. 근데 여부스 사람들과 같이 살 때 하나님이 유다지파 사람들에게 뭡니까? 뭐하노? 하나님 불쌍하잖아요, 이 사람들. 그랬어요. 그 하나님 마음이 뭐겠습니까? 아닌데, 앞으로는 아닌데. 그런 하나님의 마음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 예루살렘에서 큰 막 엄청난 악연, 악연들, 그 갈등의 역사들이 이스라엘 사람들과 계속 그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성경에서 여호수아 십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에 보면 벌써 예루살렘에서 큰 싸움이 있었죠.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과 다른 대왕, 다른 네, 네, 네 나라의 왕들이 그렇게 연합합니다. 그래서 그 연합한 이스라엘과 대적합니다. 대적했다가 이 아도니세덱이 그 죽음을, 죽임을 당합니다. 그런데 그 기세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루살렘을 정복하지 않고 내버려둔 겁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을 처단을 했는데 그대로 내버려, 내버려둔 겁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 안에 들어가지 않아요. 입주하지 않아요. 청소해놨는데 그 집에 들어가지를 않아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근데 또, 또 두 번째 어떤 일이 있었냐면 사사기 일 장 팔 절에 보면 유다 자손이 예루살렘을 정복하고 불태웠다는 그 기록이 있습니다. 예루살렘 안에까지 들어갔어요. 정복하고 불태우고 우상 다 꺼내고 어, 하나님 대적하는 자들 다 처, 처단했어요. 그런데 뭡니까? 내버려두고 나옵니다 또. 그 이유를 모르겠어요. 가서 물어봐야지. <laughs> 아니, 그러니까 집 청소 다 해놓고 열쇠로 문 다 열어보고 어 빈집이래. 그래놓고 청소 다 해놓고 나와? 안 살아. 그렇게 나와버려요.
그래서 나중에 사무엘하 오 장 일 절에서 육 절에 드디어 이제 다윗 왕이 나타납니다. 두 번째 왕, 사울 다음에 두 번째 왕 다윗 왕이 그 나타나서 완전히 그 여부스족을 점령하고 여기를 수도성으로 어, 되고 유다 지파가 같이 거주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때 그 다윗하고 싸울 때 여부스 사람들이 그렇게 자신만만하게 합니다. 한번 와봐라 이럽니다. 너희가 여기 올 수 있겠나 이럽니다. 왜 그러냐면 그게 엄청나게 그 막 험산이래요. 그래서 여부스 사람들이 군사적 전력이 좋은 게 아니라 여기까지 적군이 이렇게 밀고 올라오기가 정말 힘든 곳이래요. 그러니까 올라가기도 힘들고 정복하기도 힘들고 겨우 올라가봤자 여기가 살만한 곳인가 이러면서 다 거기를 버려두었던 것이죠. 근데 이게 이스라엘 사람들이 얼마나 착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지혜로운 말씀이고 하나님의 지혜로운 뜻이냐면 여기다가 성을 건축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태까지 여부스 족속들처럼 적들이 쳐들어오기가 정말 어려운 지형이라는 거예요. 안전한 곳이라는 거예요. 험하니까 안전한 곳이라는 거예요. 험하니까 안전하다고요. 험하니까 손대지 않는다고요. 다른 사람들이, 다른 이들이. 그래서 그게 안전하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고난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어려운 일이라는 거예요. 어려운 일이라는 것이 정말 뭡니까? 세상 사람들에게도 힘든 일이고 마찬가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힘들고 어렵고 피하고 싶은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고난의 자리에 우리를 이끄신다면 하나님의 손길이 더 가는 것이고 뭡니까? 그것이 가장 안전한 곳입니다. 왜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니까요. 그걸 알고 깨닫기가 정말 어려웠더라는 겁니다. 이렇게 시간이 걸렸다는 겁니다. 예루살렘 성을 하나를 향해서. 우리 고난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게 정말 이해하기 어렵다는 겁니다. 저를 포함해서. 나한테 왜 이런 일이? 나한테 왜 이런 일이? 내가 왜 이런 일을? 그래서 뭐라고 그럽니까? 어? 써서는 안 될 말을 목사도 쓰잖아요. 전생에 내가 무슨 죄를 지어서, 네가 전생이 있냐? <laughs> 전생에 무슨 죄를 지어서 막 그런 소리를 하잖아요. 그래서 뭡니까? 그런, 그저, 하나님이 나한테 이러시면 안 되지 <laughs> 이러면서, 하나님이 나한테 이러시면 안 되지 않은 그 하나님이 그 순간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죠. 그 순간이 뭡니까? 가장 안전한 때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달려서 가장 고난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서 가장 예의주시할 때, 가장 눈을 안 떼실 때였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서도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잃어버리고 오늘까지 그냥 같이 그대로 남아있는 잘못된 그 무엇이 있습니까? 그러면 오늘 우리는 다시 돌아보아서 그 자리에 돌아가서 개척하고 헌신하고 그 일을 하고 그 자리로 들어가야만 할 것입니다. 비록 고난스럽고 어려운 일이라도 더 고난스럽고 어렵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 자리가 가장 안전한 곳입니다. 가장 안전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자리로 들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유다자손이 받은 그 기업들을 하나님 한번 다시 한번 묵상하고 깊이 생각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자리가 사명의 자리였고 임무의 자리였고 헌신의 자리였고 개척의 자리였고 그래서 그 자리가 복되고 은혜스러운 자리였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리가 아프고 고통스럽고 두렵고 피하고 싶고 원망스러운 자리일지라도 하나님께서 손잡고 계시는 그곳이 가장 안전한 곳임을 깨달아 떠나지 않고 그 자리를 지키는 우리가 되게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고 우리 목양교회가 하늘나라의 씨앗이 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밤 아홉 시 금요기도회에 참여해 주시고 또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주말 사역자들을 위해서 더욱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특별히 말씀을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또 주일 오후에는 기간 원래에 있습니다. 그리고 오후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연약한 지체들을 기억하시고 기도해 주시고 또 각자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